아버님 어머님의 건강을 책임집니다. 암세포가 스스로 피한다고 알려진 음식이 있습니다. 생소하지만 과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항암 음식 오늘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는 양파 껍질 차입니다. 양파 속 껍질 부분에는 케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데요. 이 성분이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였습니다. 껍질을 버리지 말고 말려서 차로 우려 드셔보세요. 두 번째는 브로콜리 새싹입니다. 우리가 흔히 먹는 브로콜리보다 이십 배 가까이 많은 설포라판이 들어 있습니다. 이 성분은 암세포 자살을 유도하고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 강력한 항암 효과를 나타냅니다. 마트나 씨앗을 사서 집에서 키우면 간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. 세 번째는 김치 중 백김치입니다. 맵지 않은 백김치는 유산균이 풍부하고 염분이 적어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. 장 건강이 바로 면역력과 연결되기 때문에 좋은 유산균은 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암세포는 결국 면역력이 약할 때 자랍니다. 면역을 지키는 음식들로 꾸준히 관리해주세요. 건강은 매일 쌓아가는 습관입니다.